안녕하세요. 백여사예요. 이번에는 편스토랑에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었더라고요. 떡볶이에 진심인 사람 여기 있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맛있는 떡볶이. 캬, 소리가 아주... 어남 선생의 요리 팁대로 함께 만들어 볼까요? 필요한 재료는 자막과 더보기에 상세하게 적어 놓을게요. 먼저 비엔나 소시지부터 잘라줄게요. 다양한 무늬로 칼집을 내주세요. 떡 튀길 준비를 해줄게요. 떡을 튀기기 전에 식용유를 발라주면 서로 붙지 않아 요리하기가 편해요. 가스불을 켜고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조심조심 떡을 넣고 노릇노릇하게 튀겨주세요. 와, 노릇노릇 먹음직스럽네요. 잘 튀겨진 떡을 접시에 옮겨 담아주세요. 노릇노릇 먹음직스러운 모습에 그만 참지 못하고 백여사는 한번 맛을 봤어요. 얼마나 잘 튀겨졌는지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번에는 비엔나 소세지를 넣고 기름에 튀겨주세요. 격자 모양도 예쁘지만 문어 모양이 훨씬 맛있어 보이네요. 떡을 덜어놓은 접시에 비엔나 소세지도 덜어주세요. 새우를 튀길 차례인데요. 백여사는 마늘을 넣고 튀기듯 볶아줬답니다. 마늘을 넣고 볶아주면 비린내도 잡고 훨씬 맛있어져요. 후추도 살짝 뿌려주었어요. 새우도 노릇노릇하게 익혀줄게요. 큼지막한 메인 재료들은 다 한 번씩 튀겨주었어요.
그리고 키포인트, 게맛살을 튀겨주세요. 백여사는 기름을 조금 넣고 볶아주었어요. 그래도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자세한 양념 레시피는 자막과 더보기에 상세하게 적어 놓을게요. 잘 섞은 양념에 튀긴 재료들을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 백여사는 중간에 빠진 재료들이 있어서 추가로 넣어줬어요. 맛있는 소리와 맛있는 비주얼. 음. 지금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소스를 준비해 볼게요. 소스의 배합도 자막과 더보기에 상세하게 적어 놓을게요. 백여사는 여기에 마늘을 조금 더 넣어주었어요. 달달한 맛과 알싸한 맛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먹기 좋게 담아줄게요. 떡이 바삭바삭하면서 쫄깃하니 씹을 때마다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비엔나 소세지와 새우가 들어있어서 더욱 감칠맛 나면서 맛있어요. 이제 파를 송송 썰어 위에 뿌려주세요. 그리고 키포인트! 아까 튀겨놓았던 게맛살을 위에 뿌려주세요. 듬뿍 올려주셔야 돼요. 정말 맛있거든요. 이렇게 맛있는 어남선생의 기름 떡볶이가 완성되었어요. 잠시 감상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리고 두고두고 마성의 연유 마요 소스까지 뿌려주면 달달 매콤 짭짜름한 맛의 조화가 환상적이었어요. 자칫 평범할 수 있던 기름 떡볶이가 소스를 만나 색다른 변신을 했어요. 도저히 그냥 먹을 수 없어서 불금을 즐기려 함께 땄습니다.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어른들 간식으로 술안주로 딱이에요. 칼칼하게 매워질 때쯤 소스를 듬뿍 찍어서 먹으면 달콤해지면서 무한 반복으로 먹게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